예감.
예감! 안녕하십니까. 우리 오늘 근데 되게 조화가 좋네요.
역시 건발.
네. 질문 있어요.
네.
<laughs> 감정은 한 사람의 마음속에만 머무는 걸까요?
아니면 이렇게 파도처럼 번져서 다른 사람에게 스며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늘 감정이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주목하게 하는 전시 다녀왔잖아요.
네. 시각적으로 되게 강렬하고 화려한 부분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되게 작은 소규모였지만 임팩트 있었던 그 전시 같이 가시죠.
맞아요. 맞아요.
144개의 크리스탈이 흔들리며 빛과 감정이 교차하는 순간, 당신은 단순한 관람자가 아니라 감정의 파동 속을 걷는 존재가 됩니다. AI가 빚어낸 낯선 얼굴들, 존재하지 않지만 이상하게 익숙한 표정들이 빛으로 흩어졌다가 다시 모여 하나의 파동을 만듭니다. 그 파동은 크리스탈을 타고 공간 전체로 번져나가며 당신의 마음 깊숙이 스며듭니다. 빛과 감정, 인간과 기술, 서로 다른 세계가 교차하는 자리. 스펙트럴 크로싱스는 묻습니다. 감정은 한 사람의 마음에만 머무는 걸까요? 아니면 파도처럼 번져 우리 모두를 잇는 다리가 될 수 있을까요? 스펙트럴 크로싱스.
앤소니 맥콜도 그렇고 김보슬 작가님도 그렇고 요즘 약간 그런 미디어 아트 좀 독특한 몰입형 전시를 저희가 조금 보러 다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또 요새는 그 범위가 점점 더 넓어지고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오늘 또 역시나 근데 오늘은 확실한 주제가 딱 있었잖아요. 감정이라는. 감정이 사실 감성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그럼 감정을 어떻게 정의해야 되죠?
오, 감정, emotion, 내가 느끼는 거? 그런 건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사실 되게 정의하기가 모호하잖아요. 내가 느끼는 것이라고 하면 되긴 되지만 그런 것처럼 약간 애매한데 뭔지 알겠는, 보니까 알겠는, 아, 이게 감정이라는 건가?
네.
뭔가 이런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거든요.
뭐랄까? Instagrammable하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좀 사진 찍고 싶게 된 그런 전시로 보이긴 해서 신기한 거예요, 일단은. 그랬는데 대단한 것까진 모르겠지만 메시지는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메시지가 전달됐다기보다 확실히 감정이 전달됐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게 크리스탈들이 144개가 전구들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얘가 움직였잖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약간 파도 웨이브처럼 움직였고 거기서 또 밀려오던 파도의 잔 물결처럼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거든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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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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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기대를 안 했으니까 오히려 또 거기서 그냥 딱 봤을 때 오, 뭐야?
음, 음. 처음에 이게 끝이야 막 이랬잖아요.
어.
우리가 들어갔던 장면에서는 계속 이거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끝이야?
이게 아는 데가 있어가지고
막 이랬는데 사실 그건 끝자락이었던 것 같고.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다시 시작하고 나서 AI로 이제 되면서 얼굴들이 보여지고 그거에 맞춰서 사운드도 있었고 그리고 이펙트들, 그 약간의 떨림들 이런 것들도 다 나타났잖아요.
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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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소리라든지.
뭐 조명이라든지 소리라든지 그리고 또 공간이 어쨌든 이렇게 넓지 않은 공간이어서 쿵쿵 할 때 그 떨림들, 울림들 그게 고스란히 와가지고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신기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래도 그렇게 없지 않았는데, 순간적으로 몰입감이 있고, 이게 막 불이 번쩍번쩍거리면서 소리가 나고 이러니까 다들 집중해서 소리 안 내더라고요.
음.
숨죽이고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감정이라는 게 드러나지 않잖아요.
음, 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전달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전달돼요. 그리고 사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144개의 크리스탈이 있었잖아요.
어.
그게 이렇게 <laughs> 오, 오.
12의 제곱수인데 12는 완전수. <laughs>
그게 이렇게 뭐랄까? 제가 보기에, 뭐 규칙이 있었을 수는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되게 랜덤하게 불빛이 여기서 들었다 저기서 들었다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게 다 감정의 상호작용으로 저는 조금 느껴졌거든요.
음.
그래서 서로가 서로한테 영향을 받고 또 그 모습을 보면서 관객들이 또 영향을 받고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그 큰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아도 그냥 그 안에 있는 무드, 같은 무드를 느끼는 감정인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와 같이 있을 때 말이 없어도 아, 이게 되게 뭔가 오고 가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음,
오히려 또 말없이 그냥 그렇게 있을 때 더 오고감이 있을 수도 있고 그 정서라는 게 확실히 좀 화두를 좀 던진 것 같긴 하거든요.
음. 그런데 이 전시를 보면서 뭐 감정이란 키워드에 제가 집착을 하다 보니까 딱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저도 사실 어, 어, 오,
요즘에 진짜 재밌게 본 드라마가 하나 있는데, <laughs> 어, 그러니까요.
오, 드라마도 봐요? <laughs> 아, 그래요?
제 스타일 아닌데 또 주변에서 너무, 예, 주변에서 너무 추천해가지고 그냥 틀었는데 갑자기 몰입이 돼가지고 봤어요.
또 스타일도 아니었어? 어, 어, 뭐예요? 어,
넷플릭스에서 절찬 상영 중인 은중과 상연이라는, 보셨어요?
어, 어, 저도 봤어요.
진짜 드라마 안 보는 사람이 웬일이래?
어. 저 요새 이렇게 혼자 집에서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해소할 그게 필요해서 그냥 이렇게 보다가
음, 오, 나 할 거 많은 것 중에 어떻게 우리 둘이 똑같은 걸 봤다.
그러게. 저 재밌게 봤어요.
저도 참 재밌다는 단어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참 그냥 잘 봤.
왜 감성에서 떠올렸는지 좀 이해가 가요.
아, 그래요? 잘 떠올렸어요? 한 인간을, 아, 그러니까 거기에 나오는 사람들의 감정을 그거를 정말 유년 시절부터 눈 감기 전까지의 그 되게 잔잔하면서도 격렬한 것 같으면서도 또 잔잔한 그 감정을 또 본 것 같아요.
감정이잖아요. 둘만의. 근데 또 그게 사실 은준과 상현이라는 두 친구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음,
이제 어렸을 때부터 만나서 근데 이제 환경은 좀 다르기도 하고 그리고 똑같은 사건을 마주하면서도 둘은 다른 상황에 놓이게 되고 자꾸 이렇게 뭔가 얽히고 설키고 그래서 둘은 자꾸 어긋나고 다시 만났다 어긋나고 또 다시 만나는 그런 얘기인데 사실 딱히 큰 엄청 솔직하게 드러내는 그런 사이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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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둘의 사이가 친구들끼리는 많은 걸 공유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음, 음,
근데 그 둘 사이는 되게 많은 것들이 생략됐고 그 대화들도 사실 솔직함이 많이 없었었고 근데 그 가운데서 둘이 갖고 있는 서로에 대한 감정과 또 환경에서 영향을 받은 감정들로 왜곡되어진 감정들 이런 것들이 뒤섞이면서 둘의 사이가 계속 이렇게 갔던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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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증 관계였던 것 같아요. 약간 지금 생각, 아, 증오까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밉지만 근데 예, 좋은 감정이 너무너무 또 커서 끊어낼 수도 없을 만큼 좋은데 근데 또 미운 마음도 너무 큰 거야.
애증이죠. 뭐. 좋으면서 싫기도 하고.
그러니까 자꾸 끊어지고 근데 끊어졌다 이어졌다 끊어졌다 이어졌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잔여물이 계속 남는 거잖아요.
음,
다시 이어진다라는 게 그냥 끝났으면 끝났을 텐데 다시 와서 터치하는 것들이 있고 또 나하고 맞지 않는 모습들을 보면서 또 뭔가 이게 현실적으로 머리로는 계산되고 뭔가 해야 될 방향들도 있고 있는데 컨트롤되지 않고 거기서 오는 감정의 부닥침 그러면서 막 나의 혐오, 나에 대한 혐오 그리고 그 나에 대한 혐오가 안 참아져서 또 상대방한테 혐오가 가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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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처를 주고,
이것들이 다 파도가 일었던 과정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왜 떠올렸는지 이해가 되는?
음, 음, 음. 이건 진짜 거의 감정이 테마이고 키워드인 드라마여가지고, 음,
그쵸. 맞아요. 관계에서 빠질 수 없죠. 감정이라는 게.
그쵸. 그런데 심지어 이거는 서로가 되게 서로가 서로에게 많은 영향을 주고 받은 정말 그래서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어. 음. 우리가 때때로 관계에서 나는 사람들에게 무해하고 싶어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관계가 있는 이상 무해할 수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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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예전에 했던 얘기긴 한데 거기에는 무해할 수 없다라는 얘기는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음,
이성적인 판단이 되면은 무해할 수도 있을 거니까.
음, 음,
왜냐면 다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옳은 길로만 갈 테니까.
음,
근데 거기에는 이성적인 판단이 결여되기 때문에 감성이라는 게 있고 감정이라는 게 생기고 그럼으로 인해서 무해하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내가 원하지 않았던 내가 원했던 그런 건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주고받는 무해함이라는 것도 해야 한다라는 것도 주고받는 것에서 나오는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진짜 완전 과하게 좀 나타나긴 했지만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지만 <laughs> 근데 뭐 시놉에 다 나오긴 했으니까 그 마지막 여정을 함께 가는 것까지 그랬을 때 그런 건 확실히 전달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스포하고 싶다.
그래서 저는 약간 생각나는 장면 중에 하나가 둘은 계속 어긋나잖아요. 솔직하지 못해서 서로가. 그리고 털어놓지 못하고 상현이 마지막에 가기 전에 넌 이제 가라고 나 혼자 간다고 그랬을 때 은중이 얘기하잖아요. 나 진짜 가? 같이 가자고 말해 라고 했던가? 그때는
그땐 이제 안 거지. 이제 이 친구를 비로소 안 거지.
확실히 그때 그게 그냥 전달이 딱 돼서 내가 받은 거잖아요. 같이 가자고 말해. 너 그거 아닌 거 나도 알아. 네 감정 그거 아니잖아. 라는 거잖아요. 그런 무드들을 우리가 캐치하잖아요, 서로.
그리고 글쎄 그렇게 영향을 안 받으려고 해도 또 특히 가까운 사람들끼리는 또 동기화 된다고 우리가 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속상해하고 있거나 힘들어하고 있거나 그러면 신경 쓰이잖아요. 신경 쓰이고 도와주고 싶고 뭐 북돋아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그런 비슷하게 가는 것들이 있고 또 친구가 막 뭐 기분이 되게 좋고 좋은 일들이 일어나면 같이 또 되게 기쁘고 바이브가 글로 같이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 이게 참 사람들이 감정과 감정 사이의 공유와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144개를 한 것 같기도 해요. 하나로는 부족하니까 여러 개의 파티클들이라는 게 그게 다 전파되어진다라는 의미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렇지. 그리고 사실은 생각해보면 저는 지금 단테님이랑 이렇게 가까이 있으니까 오늘 단테님의 컨디션이나 뭐 그런 거에 영향을 가장 직접적으로 받는 것 같지만 지금 이 앞에도 지나가고 있는 사람들 이 순간에도 저랑 보이지 않게 주고받는 그런 게 있잖아요.
맞아.
예를 들어 우리 부모님이나 가족은 자기 자기 일들을 하고 있지만 어쨌든 톡을 주고받거나 하면서 또 그 사람들의 오늘의 기분이 나에게 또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시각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어쨌든 같이 흔들리지 않았잖아요. 약간의 이렇게 스르르, 예, 그런 영향을 받았어.
그러니까 도미노 같이, 그쵸?
나는 너의 영향으로 움직이는 거야. 뭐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오히려 그게 약간 요동치는 그런 것들인 것 같기도 해요. 작은 듯 보였지만 갖고 있는 힘은 작지 않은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우리가 느끼는 바가 비슷하게 닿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사실.
음, 음,
그래서 저는 꽤나 임팩트 있었다 느꼈거든요.
저도요.
예감?
전시 난해함.
별점. 난해함. 난해함 1도 없었어요.
약간, 말하면서 더 없어진 것 같아요.
1, 0.5점.
저 1점.
줘야겠는데.
음. 네.
제발 받아주세요, 저의 감정을.
저희의 감정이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좋아요.